네. 안녕하세요. 어, 저는 저희 신부님의 어, 미용 선배이자 스승이고 어, 미용 칠 년지기 친구인 하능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어, 일단 이 추운 날씨에도 이렇게 자리를 채워주신 하객분들께 감사의 말씀 전하며 열심히 하는 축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처음 칠 년 전에 우리가 청에서 만나가지고 이렇게 열심히 누구보다 밝게 웃으면서 뛰어다니는 너의 모습을 보면서 아, 저 친구가 우리 팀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어. 근데 이렇게 우리 팀이 돼서 칠 년 동안 나랑 같이 하게 돼서 너무 고마워. <laughs> 그, 그, 내가, 어, 하움을 오픈하면서, 예, 대표도 처음 해보고, 너무 실수도 많고, 너한테 화도 많이 내고, 너를 많이 울려가지고 내가 지금 울고 있나봐. <laughs> 어, 그래서 우리 엄마가 항상 내 성격을 알아서 나한테 항상 했던 말이, 하능아, 서령이한테 좀 잘해. 저, 저만한 애 없어. 이렇게 많이 얘기했, 얘기했었는데, 그래서 서령이가 가장 좋아하는 돈을 준비했어. 어, 서령아, 근데 나도 돈봉투 좋아해. 너가 아까 내가 머리 해주는데 우리 선생님 돈봉투 안 좋아한다고 편지만 줬는데, 어, 너가 판단하지 마. 어, 돈은 내가 더 많이 벌어서 원래는 우리가 만난 날부터 하루에 만 원씩 계산해봤는데 너무 많더라고. 그래서 오백만 원만 준비했어. 어, 근데 어, 서령이가 나한테 해준 거에 비하면 너무 작지만 그래도 이걸로 신혼여행 때 두 분이 행복하게 잘 지냈으면 좋겠어. 그리고 우리가 맨날 회식할 때마다 우리 서령이가 숟가락을 맨 마지막에 놨던 거 기억나? 어, 너가 숟가락 좀만 일찍 놨더라도 내가 차 한 대 더 샀을 거야. 근데 그 숟가락을 끝까지 붙잡듯이 옆에 너무 잘생기고 멋진 신랑님 손을 끝까지 붙잡고 행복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어. 그리고 우리 신랑님, 어, 항상 나를 볼 때마다 너무 반갑게 구십 도로 인사해서 너무 고맙고, 그래서 어, 서령이한테 항상 야, 너 복 받았다, 잘 만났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, 물론 우리 서령이도 복 받았지만 가장 여기서 복 받은 사람은 우리 신랑님이라 생각을 해요. 네. 그렇죠. 우리 서령이 같은 애 없기 때문에 항상 모든 사람한테 그렇게 구십 도 인사하듯이 그러한 마음으로 우리 서령이 섬겨주고 같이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어요. 마지막으로 저도 덕담 하나 하겠습니다.
어, 네, 사랑은 온유하고 참고 인내하며 기다리는 거라고 했어요. 어, 두 분이 항상 행복해야겠지만, 어, 이렇게 싸우는 날도 있을 거고 다투는 날도 있을 거라 생각을 해요. 물론 저도 안 살아봤지만. 근데 어, 그럴 때마다 서로를 바라보면서 참고 인내하며 기다려주고 어, 이렇게 축사를 맡겨 너무 고맙고 어, 마지막으로 이 자리 빛내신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드리며 너무 축하해. 서영아, 잘 살아. 안녕.